어떻게 알아요? 영업 비밀입니다.
팔도 연구실에서
팔도 비빔면의 계량을 하기 위해서 소주잔을 계량 스푼 삼아서 해봤습니다.
소스.
사이다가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왜냐면 그 사이다를 보면은 천연 착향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고 구연산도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구연산 이런 거 하나를 슈퍼에서 못 사잖아요.
어, 어,
이거를 넣으면 됩니다. 팔도 비빔장 뒤에 보면은 대충 재료가 뭐가 들어갔는지 나와요.
사과식초. 아,
일단 거기 있는 건 다 사고 봐야 돼요. 아, 우스타 소스가 이게 만드는 주재료가 엔초비랑 그 멸치랑 등등등등, 그러니까 액젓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스터 소스. 영국식 액젓.
Worcestershire sauce.
Worcestershire sauce.
많은 소스를 만들 때 이게 들어가요.
그렇죠.
몇 방울씩이라도.
음,
돈가스 소스 향이에요. 버팔로 소스 만들 때도 버터랑 레드 핫이랑 얘 두 방울만 넣으면은 오야 너무 맛있는 이 갑자기 그 맛이 나고.
음, 음.
영업 비밀입니다.
팔도 연구실에서
참기름 아니요, 많지 않아요.
오, 많이 들어가네요.
나중에 취향에 따라 더 뿌려 드셔도 돼요. 네, 그다음에 설탕 4컵 달아야죠.
설탕. 그렇죠. 기본적으로 다 좀 단맛이 있으니까. 예.
네. 진간장.
진간장. 고추장.
이거의 기준은 이 고추장 한 통이에요. 이거 이만큼 만들잖아요. 생각보다 집에서 금방 먹어요. 그 다음에 면만 비벼 먹을 게 아니라 이거 만들어 두시면 집에서 골뱅이 무침이라든지 뭔가 애매하면 그냥 비벼 먹으면은 <laughs> 나옵니다. <laughs> 한 통 다 넣으시면 돼요.
아, 맛있겠다. 매운 고춧가루.
아니야, 맵지 않은 고춧가루예요.
예, 왜 넣죠, 이건?
네. 색깔 색깔인데 고추장으로만 하면 되게 좀 텁텁해요. 고춧가루에 약간 그런 짜글짜글하게 씹히는 게 팔도 비빔면에 좀 있어가지고.
물엿.
네, 물엿.
어니언 파우더.
네. 양파 향 같은 게 나긴 나지만 이게 양파를 갈아서 넣을 수는 없잖아요.
미원.
네, 이건 100%죠 뭐. 네, 이거는
한 스푼. 아, 아름답네요.
네, 팔도 비빔장 소스 후추향 되게 많이 났어.
후추. 아우스도 한 번 더.
우스타 좀 더. 네, 네, 우스터셔 소스.
Worcestershire sauce.
네, 네.
설탕 더.
여기다 좀 더 되직하게 할 거면 참깨를 갈아서 같이 좀 넣어주면은 더 잘 저으시면 돼요.
고춧가루. 아.
네. 색깔도 얼추 비슷하게 나왔고요.
그러네요.
네, 끝.
네. 아.
그래서 이거 만들었는데 그냥 갈 수 없잖아요.
그렇죠.
초면으로 한번 국수를 만들어 봤어요.
오. 아.
하나는 얘로 비비고 하나는 리웨이 걸로 비벼봤습니다.
하나는 저기 아. 아, 뭐? 어떻습니까? 결과는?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려도 돼요?
진짜 비슷해요.
비슷하죠?
네, 진짜 비슷한데 얘가 더 맛있어, 진짜로.
더
더 좀 달달하고 과일 느낌이 나는데 뭔가 진짜예요, 진짜.
맞아. 이거
못 먹고 간 게 좀 후회가 되네요.
진짜 맛있었어요.
네.
거의 싱크로율 90%까지 왔는데 우리가 만든 게 조금 더 fresh했어요.
더.
원재료 값도 얼마 안 들고 그냥 고추장 한 통 사서 그냥 만들어 두면은 두고두고 먹을만 합니다.
그치, 그치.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laughs> 비비고 비빔장.
오른손으로 비비고 비빔장.